예, 안녕하세요. june쌤의 영단어 암기법 오늘 그 삼십칠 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단어부터 보도록 할게요. 자, 어떻게 읽어줄까요? Havoc, havoc, havoc이라고 읽어줍니다. Havoc, 어, 중요한 단어예요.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제가 설명드린 단어들은 꼭 필요한 단어들입니다. 자, 여러분 눈에 익지 않다고 생소하다고 무시하시면 안 돼요. 제가 꼭 아셔야 될 단어들입니다. 자, havoc의 뜻이 뭐냐면은요, 파괴입니다. 파괴. 뭐 큰 재앙. 이게 큰 파괴를 나타낼 때 주로 havoc이란 말 써줘요. 그래서 이 굳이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뭐 destruction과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Havoc. 자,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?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. 발음을 기억해 보세요. Havoc. 회복되기 힘든 큰 파괴. Havoc, havoc, 그죠? 회복되기 힘든 파괴가 하도 커서 회복이 안 돼요. 그것처럼 회복되기 힘든 건 파괴 외우시면은 되게 쉽게 외울 수가 있겠어요. 그렇죠? 자, 참고로다가 이 havoc은 명사입니다. 파괴. 근데 이게 파괴하다 이렇게 동사 쓰일 때는요, 그 앞에 wreak이라는 동사를 붙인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wreak havoc이라는 것은 그냥 하나의 숙어로 그냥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wreak havoc 하면은 파괴하다, 뭐뭐에게 피해를 주다는 뜻입니다. 근데 wreak이라는 단어 자체도 외우기가 쉬워요. 이것도 무슨 피해를 입히다는 뜻인데 우리가 wreak과 비슷한 게 weak이라는 단어가 있죠. Weak, 약한. 여기다가 알만 붙이면 돼요. 그래서 weak, wreak. 그러니까 약한 자에게 피해를 입히다. weak한 자에게 wreak하다. 이렇게 외우시면 쉽게 외울 수가 있겠죠. 그래서 wreak havoc, 한 파괴하다. 그냥 havoc만 쓰이면 파괴. 파괴하다가 되면은 wreak havoc 이렇게 외우시면 좋겠습니다. 예문을 좀 보도록 할게요. 자, that great earthquake wreaked havoc on the city. 그 큰 지진이 wreak havoc 나왔었죠? 파괴했다. 피해를 줬다. 어디에? 그 도시를 파괴했다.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. 그렇죠? 물론 havoc이 꼭 wreak하고만 같이 쓰이는 거 아니에요. 자체적으로도 얼마든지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문장 보실게요. 자, 코비드 나인틴 caused havoc in the world. 이렇게도 쓸 수가 있습니다. 자, 코비드 나인틴이 caused, 유발시켰어요. 어디, 뭐를? 파괴를. 어디에? 전 세계, 세계 파괴를 유발시켰다. 이때 그냥 havoc이 독자적으로 쓰였죠. 이것처럼 havoc이라는 단어 파괴 꼭 알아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 다음 단어. 자, 요것도 이렇게 뭐 눈에 익숙해 보이는 단어네요. 그렇죠? 뜻이 뭘까요? Advent. 자, advent입니다. Advent. 자, advent. 뭐 트는 약하게 하겠죠? 자, advent. 뜻이 뭐냐 하면은요, 이것도 역시 아셔야 할 단어입니다. 출현, 뭐 도래. 그런 말 쓰죠? 비행기의 출현, 뭐 컴퓨터의 출현. 이렇게 뭐 신인류의 출현. 바로 그게 바로 advent가 되겠습니다. 자, 막상 좀 어려워 보이는 단어지만 또 이거 쉬운 단어랑 연결시켜서 외워보도록 할게요. 자, advent 하면 뭐랑 어떤 단어랑 비슷하세요? 스펠링 생긴 게 이 단어 비슷하지 않으세요? 바로 이 단어 adventure. 이건 대부분 아실 겁니다. 모험. 뭐 롯데월드 어드벤처 이렇게 무슨 어, 모험할 때 우리가 adventure라고 그러잖아요. 여기서 유알이만 빼면 돼요. 그러면 바로 이게 advent가 됩니다.
그래서 에, 물론 발음 이건 adventure가 이것은 advent가 약간 앞이 어, 에로 다르지만은 뭐 스펠링 거의 똑같잖아요. 유알이만 빼면 되기 때문에 쉽게 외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자, 모험과 출현을 연결시켜서 외워볼게요. 어떻게 외울 수 있을까요? 이렇게 모험을 즐기는 사람들이 출현했다. 이렇게 하시면 쉽게 외울 수 있습니다. 자, 모험을 즐기는 사람 뭐예요? 바로 adventure를 즐기는 사람들이 advent했다. 그렇게 하시면은 연결시켜서 쉽게 외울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참고로다가 이 advent of로 연결시키면은 뭐뭐의 출현 이렇게도 많이 써져요. 뭐뭐의 출현할 때 바로 advent of 이런 표현들을 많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예를 예문을 좀 보실게요. 자, since the advent of the plane, travel has been speeded up. 자, since 뭐만 이후로죠. 비행기가 출현한 이후로 여행이 speed up 하면은 말 그대로 속도가 빨라진 거죠. 여행이 속도가 빨라졌다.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. 이것처럼 자, advent라는 단어 꼭 기억해 두시고요. 하나 더 보도록 할까요? 자, 이것도 뭐 어려워 보이지 않은데 막상 의미를 모르시는 분이 많으실 거예요. 자, 어떻게 읽어주냐면 이것은 averse, averse를 읽어줍니다. averse. 자, 뭐 쉬워 보이는데 막상 뜻이 안 떠오르시죠? 자, averse가 뜻이 뭐냐면은요, 싫어하는 그 뜻이에요. 형용사입니다. 싫어하는 averse. 오, 되게 외우기 쉽습니다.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? 예, averse라는 발음을 활용해 볼게요. averse 하는 건 싫어. 택시 탈래. averse 하는 건 싫어. 택시 탈래. <laughs> 그렇죠. 버스보다 택시가 좋겠죠. 그래서 averse 하면 싫어하는 그 뜻입니다. 이 형용사고요. 요까지 같이 알아두세요. averse에 to가 나오게 되면 이게 동사가 됩니다. 그래서 싫어하다가 돼버려요. averse to가 되면은 싫어하다. 그리고 그 뒤에 명사가 오면은 뭐뭐를 싫어할 때는 averse to 명사하면 됩니다. 요렇게도 또 많이 쓰입니다. 주로 averse to. 자, 그래서 예문을 보실까요? 자, younger people tend to averse to hard work. 자, 좀 더 젊은 사람들은 tend to 뭐 하는 경향이 있어요? 힘든 일을 싫어하는 경향이 있다. 이것처럼 averse to가 바로 싫어하다 이렇게 쓰였죠. 이렇게 averse, averse 하는 거 싫어. 이렇게 외워두시고요. 자, 그럼 빨리 복습해 보겠습니다. 자, 컴퓨터의 출현은 사람들의 삶을 크게 바꿨다. 아까 출현이 뭐였었어요? 모험 좋아하는 사람들이 출현했다. 그래서 adventure를 통해서 바로 advent라는 단어라고 말씀드렸고요. 크게는 뭐 greatly. 자, 그래서 the advent of the computer changed people's life greatly. 두 번째, 최근에 가뭄이 농작물들에게 피해를 입혔다. 아까 피해가 뭐였었습니까? 회복되지 않는 큰 피해. 그죠? 그래서 피해 입히다는 wreak이란 말 쓴다고 제가 설명드렸고요. 그 다음에 최근은 뭐 recent, 가뭄은 drought이라는 단어를 쓰시면 되겠습니다. drought. 나중에 기회가 되면 설명드릴게요. 농작물은 crop이죠. crop. 피해는 havoc. 그래서 recent drought wreaked havoc on crops. 자, 마지막 하나요. 대부분의 사람들은 변화를 싫어하는 것 같다. 아까 싫어하다가 뭐였었죠? averse 하는 건 싫어. averse.
자, 그 다음에 뭐 뭐뭘 싫어하든 to랑 같이 쓴다 그랬습니다. 그 뭐뭐인 것 같다는 seem 붙이면 되겠죠. 그래서 most people seem averse to change. 이렇게 하시면은 완벽한 문장 되겠습니다. 예, 오늘 이렇게 또 중요한 단어를 많이 공부했으니까 꼭 복습해 두시고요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See you next time.